안녕하세요. 전 겜돌이티비의 주한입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크로마키를 설치를 했죠. 그러면 뭐다? 언박싱이다. 제가 저번에 노트 이십 울트라를 구매를 하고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때 사은품으로 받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와 여러가지 각종 제품들 십만 원 할인 쿠폰을 받았는데 그 할인 쿠폰으로 신청한 갤럭시 버즈 라이브 언박싱입니다. 자, 제가 기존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썼었죠. 커널형 이어폰이라서 귀가 좀 많이 아팠는데 얘는 오픈형 이어폰이라서 음, 귀가 좀 덜 아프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봉인라벨 실이 있죠? 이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중하게. 자, 삼성 표시가 정확하게 반으로 갈렸죠? 어, 저기요? 어, 밑에도 있네? <laughs> 어, 실수. 박스에 상처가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자, 갤럭시 버즈 라이브 여러분들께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 버즈 라이브입니다. 자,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요? 어떻게 여는 거죠? 아, 이렇게 여는. 이 안에는 보면 C타입 케이블과 라지 사이즈의 wingtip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건 나중, 이건 나중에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제일 중요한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걸 잡아당겨서 뜯는 건데 그냥 쏙 빼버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이 왔는데요. 비스포크 스톡홀름이라고 하는데 뭐 핸드폰에다가 붙이는 거, 붙이는 거죠. 나중에 설명하고요. 일단 이렇게 작고 아담한 게 갤럭시 버즈 라이브입니다. 다른 분들 동영상에서 볼 때는 케이스가 좀 많이 커 보여가지고 어, 좀, 어, 불편할 줄 알았는데 한 손에 이렇게 딱 들어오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합니다. 자, 뚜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강낭콩 모양으로 생겼죠. 잘 열리고 닫힙니다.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오른쪽 ear tip인 거, 이게 오른쪽 갤럭시 버즈 라이브입니다. 어떻게 착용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껴볼게요. 음, 이렇게 착용하는 것 같은데, 음, 어쨌든 착용 방법은 나중에 설명드리고, 이렇게 강낭콩 모양처럼 생긴 게 아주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어, 갤럭시 버즈 플러스 갖고 올게요. 자, 이쪽에 갤럭시 버즈 플러스를 가지고 왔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ear tip이 이런 식, 이, 이런 식으로 생긴 게 이제 커널형 이어폰이라고 해서 귓구멍을 완전히 막는 형태의 이어폰이고요. 이것은 오픈형 이어폰이라고 해서 이 위쪽에 사운드가 나오는 쪽에 이런 ear tip이 없잖아요. 이런 게 오픈형 이어폰입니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갤럭시 버즈 라이브 같은 경우는 여기 귀 쪽에 어, 이거 반대쪽이 <laughs> 있지 않네. 자, 이거를 귀 쪽으로 이런 식으로 넣는 형태이고요. 이것은 어, 여기 스피커, 스피커가 있는 쪽으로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하는 겁니다. 커널형 이어폰을 좋아하시는 분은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추천드리고, 오픈형 이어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추천드립니다. 어, 이게 오픈형은 차음성이 약간 안 좋고 커널형이 차음성이 좋은데 이게 사운드가 또 빵빵하다고 하네요. 얘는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지 않았고, 얘는 삼성에서 active noise reduction이라고 하는데 active noise reduction이나 뭐 active noise cancelling이나 똑같은 거니까 active noise cancelling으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그냥 어, active noise cancelling이 들어가지 않아서 음, 버즈, 기본 버즈하고는 좀 차이가 있었는데 얘는 이제 다시 active noise cancelling이 돌아왔습니다. 자, 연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을 완료했는데요. 여기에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고 써있죠? 이러면 active noise cancelling이 되는 기기고요. 갤럭시 버즈 플러스로 이동해보면 연결을 안 하더라도 딱 보이잖아요. 여기 active noise cancelling이라는 글자가 빠져 있습니다. 뭐냐? Active noise cancelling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이 안에 사, 어, 이 안에 간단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으니까 버리지 마세요.
자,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 갤럭시 버즈 라이브 언박싱. 플러스는 언박싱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쳤고요. 다음에 사용 후 후기 정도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